엄마, 우리 아빠랑 두 밤 자고 오는 거야? 아침부터 가방을 챙기던 태윤이는 신이 났습니다. 드디어 몇 주 동안 기다리던 가족여행을 떠나는 아침이었거든요. 설악산과 바다에서 맘껏 뛰어놀고 맛있는 것도 먹을 생각에 태윤이는 가슴이 뛰었어요. 야호! 신난다! 고고싱! 꽤 오랜 시간이 흐르자 태윤이는 가족이 탄 차가 고속도로를 벗어나 시골길로 들어섰어요. 가다 보니 외딴 집들이 눈에 띄었어요. 사람이 살 것 같지 않은 낡은 집들이 있었지요. 어떤 집은 지붕 한쪽이 무너져 내려 앉았어요. 꼭 폭격을 맞은 것처럼 보였어요. 아빠, 아빠, 저런 집에도 사람이 살아요? 왜 저렇게 한쪽이 무너졌어요? 태윤이가 운전하는 아빠를 쳐다보며 물었어요. 아빠는 태윤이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지요. 사람들이 버리고 간 집이 있을 수도 있고, 게으른 사람이 살고 있거나 너무 힘이 없는 노인들이 살고 계실 수도 있고, 누군가 집을 돌보지 않아서 그런 거란다. 태윤이는 신도시에서 나고 자랐어요. 그래서 그런 낡은 집을 본 적이 별로 없었지요. 밤에 그 집에 있으면 정말 무서울 것 같았어요. 태윤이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아, 집을 돌보지 않으면 와, 저렇게 되는구나. 집은 늘 돌보고 가꾸며 살아야 해요. 그래야 안전하고 깨끗하답니다. 옛날 집은 아파트같이 튼튼한 건물이 아니니 더욱 그렇겠죠? 태윤이는 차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쳐다보았어요. 문득 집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도 매일 깨끗하게 돌보지 않으면 더러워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마음이 저 집처럼 되면 어떡하지? 태윤이는 말씀 듣기는 마음 청소이고 기도하기는 마음 가꾸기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게으르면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놀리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집에 물이 새는 법이다.
게으름을 바꾸는 시간 15분. 개바시에 오신 우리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전도사님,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제가 전도사님이 한 주 동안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저도 너무 보고 싶었는데요. 저는 저번 주에 배운 개바시 내용이 정말 너무 와닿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게으르게 사는 것이 정말 죄이고 또 게으르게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원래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보는 시간을 줄이고 저에게 주어진 일을 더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한 주를 보냈던 것 같아요.
아, 전도사님 유튜브를 평소에 많이 보시나 보죠?
아, 그렇게 뭐 많이 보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두 번, 세 번 막 늘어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예, 뭐 저도 모르게 막 보니까.
맞아요. 역시 전도사님, 아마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도 저번 주 개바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하신 원래의 모습을 기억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보람을 느끼면서 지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 그럼 우리가 오늘 함께 배우게 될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요, 우리가 함께 배울 내용은 2장 집을 짓는 것과 같아요 예요. 전도사님, 집이 어떻게 지어지는지 아세요?
아, 제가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길을 지나다니다 보면서 공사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집을 짓기 전에는 원칙대로 이렇게 설계도를 만들어서 설계하고 또 설계한 대로 정직하게 기초를 잘 다지면서 그 건물을 지어야 하는 것 같아요. 기초를 제대로 다지지 않아서 무너지는 건물이 이렇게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렇죠.
제 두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TV로 본 적이 있어요. 유튜브로도 본 적이 있고 아마 우리 부모님들은 실제로 두 눈으로 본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옛날에 백화점 하나가 무너졌었죠. 혹시 전도사님 그 사건 아세요?
네, 전 정말 마음 아픈 사건이었는데 저는 그걸 실시간으로 봤었어요. 그때 그 백화점 이름이 삼풍백화점인가 그랬어요. 근데 정말 그 예전에 어떤 분들도 있었냐면 오줌만 먹고 막 버티신 분들도 있었고 그 안에서 정말 수많은 그 고난을 겪으면서 결국에는 살아서 돌아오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그렇게 큰 건물 하나가 순식간에 무너졌는데 그 큰 건물이 한 번에 무너졌던 이유는 바로 건물을 제대로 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건물을 정직하게 기초를 정성스럽게 성실하게 쌓았더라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는 안타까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 우리가 사는 것을 집 짓는 것에 비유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부지런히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도 저렇게 백화점이 참 마음 아프게 무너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저렇게 곧 무너지고야 말 거라는 거예요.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벽돌을 쌓듯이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죠. 게으른 사람들을 살펴보면 사실 그 사람들은 정직하지가 않거든요. 다른 사람에게 자꾸 거짓말을 해요.
맞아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보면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부모님과 하루에 2장씩 수학 문제집을 풀기로 약속했었는데 매일매일 잘하긴 했었는데 또 하다 보면 또 잘 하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날에는 게임도 더 하고 싶고 또 부모님 몰래 다 했다고 거짓말하고 또 오늘은 숙제 없다고 또 거짓말하고 게임을 했던 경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게임을 또 하다 보니 시간이 또 훌쩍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 몰래 이제 또 다 정답 막 베껴서 하고 또 미리 했다고 거짓말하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난 뒤에 또 거짓말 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또 죄라고 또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며 또 기도했던 그런 기억들이 나네요.
아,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은 어떤가요? 게으른 사람은 이렇게 성실하지 않고 거짓말 치는 삶을 살아요. 반면에 부지런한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해야 할 일을 못 끝냈다면 정직하게 제가 다 끝내지 못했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거짓말하는 그런 게으른 사람은 건물에 구멍이 나는 것처럼 자기 삶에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리고 말 거예요.
전도사님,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컴퓨터를 하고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보는 그런 시간은 정말 아까운 것 같아요. 유튜브를 보는 게 죄는 아니지만 유튜브를 보는 것에 너무 몰두하는 것은, 너무 거기에 빠져 있는 것은 보람있게 사는 삶이 아닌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언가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열심히 하는 것보다 우리가 어떤 것에 집중을 하고 몰두하고 힘을 쏟고 시간을 쏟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지 않는 일에 열심히 하는 것은 겉보기에 부지런한 것 같아 보여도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부지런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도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 일에 열심히 하는 것은 결국 쓸모없는 일에 시간을 보내는 것이니 게으른 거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에베소서, 사도 바울이 쓴 에베소서 말씀에서 이런 말씀 구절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조심스럽게 살피고 지혜 없는 사람이 아니라 지혜 있는 사람처럼 시간을 아끼십시오. 이 시대는 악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디에 시간을 쏟아야 하는지 안다라는 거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뻐하시는 일에 지혜롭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맞아요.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도 같은 마음과 다짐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도 모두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시간을 잘 썼으면 좋겠어요. 시간을 아끼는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통해서 집을 잘 짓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마음속의 집을 잘 만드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 그럼 우리가 오늘 이렇게 개바시를 정리를 하면서 든 생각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게, 가장 나에게 좋은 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지도 않고 얻은 것은 오히려 나를 나쁘고 게으르게 그렇게 나를 만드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 혹시 전도사님이 열심히 노력해서 무언가를 얻었던 그런 경험이 혹시 있다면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같이 얘기해 줄 수 있으실까요?
열심히 노력해서 얻었던 경험이 제가 예전에 뭔가 가지고 싶었던 그런 사고 싶었던 자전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자전거를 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두 가지의 선택권이 있었던 거예요. 부모님의 돈을 몰래 훔치던가 아니면 내가 열심히 돈을 벌던가.
<laughs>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오.
아르바이트를 엄청 열심히 해서 정직하게 노력하고 또 거기서 정당한 대가를 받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돈을 모아서 자전거를 사고 싶은 자전거를 샀죠.
그게 정말 자전거를 산 기쁨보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피땀 흘려서 정직하게 번 돈으로 내가 나의 삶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무언가를 사용했다는 게 정말 큰 보람과 그리고 마음속에서 울리는 기쁨들이 훨씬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무언가를 가지고 싶다고 해서 떼쓰거나 아니면은 무언가를 친구들 거를 막 훔친다던가 그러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정말 기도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친구들은 내가 정말 나를 내가 노력해서 버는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스스로 얻는 성취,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저도 그렇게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 것이 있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열린교회 친구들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이 있다면 혹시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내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결국에 내가 얻고자 했었던 것을 얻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우리 한번 저번 주처럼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가족들을 미래와 앞날을 생각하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요? 한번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우리 가족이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댓글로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희 가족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시니까 사실 저희 가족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함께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기에 힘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모일 때마다 가족들끼리 함께 이야기할 때면 어떻게 우리가 잘 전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지 이런 앞의 일, 미래를 이렇게 잘 생각하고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가족들과 어떻게 준비하면서 여러분의 미래와 그리고 가족들의 앞날, 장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것도 우리 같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우리 함께 전도사님들도 그걸 같이 볼 수 있고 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오늘 우리 시간이 또 훌쩍 넘어간 것 같아요. 우리 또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함께 개바시 시간에 만날 수 있겠죠?
네, 다 만나야죠.
<laughs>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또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 인사 한번 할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집을 돌보고 가꾸지 않으면 벌레가 생겨서 무너져요. 제 마음도 매일 깨끗하게 돌보지 않으면 더러워지고 구멍이 생긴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제가 배운 점은 우리 마음은 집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게으르게 살면 대충 집을 쌓는 것 같이 대충 쌓은 집은 한 번에 무너질 수 있고 우리 마음도 게으르게 살면 삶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느낀 점은 저도 게으르게 살았는데 이제부터 게으르게 안 살고 열심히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실천할 부분을 열심히 살고 시간이 날 때마다 공부를 하든 말씀을 읽고 성경책을 읽든 모든 시간을 아껴 살고 싶습니다.